알루미늄 규소의 합금인 실루민의 주조 조직에 나타나는 규소의 거친 결정을 미세화시키고 강도를 개선하기 위해서 첨가하는 것은 나트륨입니다. 금속을 상온에서 소성 변형시켰을 때 재질이 경화되고 딱딱해진다는 거죠. 가공 경화입니다. 3번 강을 충분히 가열한 후 급냉시켜서 재질의 경화를 주목적으로 한다. 이것은 담금질이죠. 담금질 이후에는 반드시 뜨임 과정을 거치는 것이 일반적이라 했습니다. 4번 공구강의 구비조건 틀린 것. 내마모성이 커야 되겠죠. 잘 따르면은 공구강으로서 자격이 없다고 봐야죠. 황동의 자연균열 방지책. 황동은 대기 중에 노출시켜 놓으면은 크랙이 발생하는 그런 재질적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균열 방지하기 위해서 도료를 칠한다든지 페인트를 칠한다는 거죠. 아연 도금을 한다든지 또 저온에서 풀림을 해가지고 내부 응력을 제거해 준다든지 그런 조치를 하는데 수은은 아닙니다. 합성수지 중 일명 EP. 문제에 어느 정도 힌트가 있죠. 에폭시. 에폭시 수지는 굳으면 굉장히 강도도 우수하고 FRP를 만들 때 재료도 쓰이고 굉장히 특성이 좋습니다. 스텔라이트계 주조경질 합금, 말 그대로 주조죠, 그죠? 주조경질인데 단조품이 많이 쓰인다. 모순이죠. 그래서 문제를 꼼꼼하게 읽으면 답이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8번 기계요소 부품 중에서 직접 전동용 기계, 직접 다이렉트로 물려 돌아가는 것은 여기서는 기어죠. 나머지는 전부 다 간접입니다. 원동축과 종동축 사이에 뭔가 매개체가 있는 것, 체인, 벨트, 로프 전부 다 매개체죠. 수나사의 호칭 치수는 바깥지름으로 하죠. 10번 나사 중 백래시를 작게 할 수 있고 높은 정밀도를 오래 유지할 수 있다. 그리고 효율이 가장 좋다. 볼 스크류죠. 볼 이름을 볼 스크류 혹은 볼 나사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둥근 나사 헷갈리면 안 됩니다. 둥근 나사는 나사의 산이 둥근 것이고 볼 스크류는 베어링, 볼 베어링을 그 canister에 넣어가지고 그래서 양쪽에서 꽉 조여 놓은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볼나사하고 둥근 나사는 헷갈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볼 스크류는, 볼나사는 공작기계의 이송용 도구로, 기구로 많이 쓰인다는 거 같이 기억해 두세요. 핀은 핸들과 축을 고정하고 너트의 풀림 방지도 하고 조립할 부품의 위치도 결정하지만 볼트의 마모 방지하고는 관계가 없습니다. 다음 중 나비가 좁고 폭이 좁다는 거죠. 좁고 얇은 판지를 겹쳐놓은 거, 겹판 스프링입니다. 지름이 6cm인 원형 단면의 봉에 500kN의 인장하중이 작용할 때 응력. 이것은 원형이라고 했으니까, 자, 원형은 단면적으로 구하는 방식이 파이 R의 제곱이죠. 하중 500kN이 되죠. 500kg니까 1000이죠. 그래서 동그라미 3개 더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지름이 6cm니까 반지름은 얼마일까요? 30이죠. 30 곱하기 30 하면 900. 그렇죠? R제곱은 900이라고 하죠. 900. 900 곱하기 3.14. 3.14. 50만을 900 곱하기 3.14로 나눠주면은 답이 나올 겁니다. 답은 나가 됩니다. 14번 평벨트 분리 구조에서 벨트와 직접 접촉해 동력을 전달하는 부분, 평벨트의 바깥면이죠. 그걸 림이라고 합니다. 암은 보스하고 림을 연결하는 부위고요. 15번 원동 마찰차의 지름이 250이고 종동차의 지름이 400일 때 최대 토크는 얼마인가? 마찰차의 마찰계수 0.2. 자, 이 공식이 있습니다. 공식이 마찰차의 전달 토크 구하는 공식은 2분의 뮤 PD라고 나타납니다. 뮤 PD. 그래서 P는 토크고요. 그리고 D는 종동차의 지름입니다. 그래서 이 공식에 집어넣으면은 답이 80으로 나옵니다. 어려운 공식은 아닌데 시험장에서 생각이 잘 나줘야 되겠죠.
바이트 chip break, chip break 말 그대로 칩을 착착 끊어주는 장치인데, 이게 별도의 장치가 아니고 칩이 잘 끊어지게끔 윗면에, 바이트 윗면에 살짝 가공을 해주는 걸 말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따로 용접해서 붙이기도 합니다만은 대개의 경우 칩 브레이크라는 별도의 도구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바이트 공작물의 마찰을 적게 하기 위해서 합니다. 그래서 바이트 상부면이 칩과 지속적으로 마찰을 하게 되면은 상부면이 움푹 파이겠죠. 크레이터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걸 막기 위해서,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게 chip break입니다. Boring machine에 의한 작업. Boring machine은 drilling machine하고 근본적인 작동 원리는 같은데 좀 크기가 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drilling machine에서 할 수 있는, 드릴에서 할 수 있는 일을 다 할 수 있다. 다만 기어 가공은 힘들겠죠. 18번 윤활제의 구비 조건 아닌 것. 윤활제의 구비 조건이 아닌 것. 온도 변화에 따라서 점도 변화가 크면 안 되겠죠. 온도 변화가 있더라도 점도는 변화가 적어야 되겠죠. 밀링의 분할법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 단식, 직접, 차동은 있지만 미분 분할법은 없습니다. 해머 작업할 때 안전상. 해머 작업할 때는 장갑을 끼면은 해머를 휘두를 때 해머가 손잡이가 이탈할 염려가 계속 미끄러진다 말입니다. 그래서 장갑 끼는 것은 위험합니다. 그래서 해머를 쥔 손에는 장갑을 끼지 않습니다. 공작물, 작업물을 잡는 손은 장갑을 낀다 하더라도. CNC 공작기 서보 기구 중에서 피드백 방식으로 일반적인 CNC 공작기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식은 반폐쇄회로 방식입니다. 22번 센트리스 연삭기는 외경 연삭기죠. 바깥면을 연삭하는 공작기입니다. Sine bar. Sine bar는 일반적으로 45도보다 큰 각을 측정할 때는 오차가 커집니다. 다가 정답이죠. 나사를 조일 때 드라이브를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 틀린 것. 날 끝이 홈의 나비보다 긴 것을, 큰 것을 사용해야 되겠죠. 그죠? 일반적으로 superfinishing의 가공액으로 사용되지 않는 것. 스핀들유, 기계유, 경유는 사용되지만 동물성유는 superfinishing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25. 길이 방향으로 단면할 수 있는 품목. 이것 자칫 헷갈리기 쉬운데, 리버, arm, 기어 2 안 하죠. 볼트, 너트, 작은 나사 길이 방향으로는 단면하지 않습니다. 축핀, 리벳키 안 된다 말이죠. 부시, 칼라, 베어링의 함정이다. 베어링의 강구가 안 되는 것이지 베어링 자체는 단면할 수 있습니다. 베어링의 강구하고 베어링은 다른 거죠. 그래서 함정일 수 있습니다. 라가 답이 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기하공차가 기입됐을 때 틀린 것. 평행도고 공차값이고 datum이죠. 자, 근데 평행도는 모양 공차가 아니고 자세 공차죠. 이건 자세 공차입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모양이 아니고 자세다. 28번 부분 확대도의 도시 방법. 틀린 것. 확대할 부분을 붉은 실선으로 아니고 가는 실선으로 둘러싸야 되겠죠. 틀렸습니다. 자, 29. 부품 1의 공차, 부품 2의 공차 순서대로. 자, 1 같은 경우에는 위치수 형차가 마이너스 0.01, 아래치수는 마이너스 0.02, 두 개 사이 갭, 두 치수 사이 갭은 얼마입니까? 0.01이죠. 2번은 0.05에서 0.01을 빼면 0.03입니다. 그렇죠? 0.01, 0.03. 나가 답이겠네요. 끼워 맞춤 방식에서 축의 지름이 구멍의 지름보다 큰 경우, 축이 구멍보다 클 경우에는 죔새가 발생하겠죠. 반대의 경우는 틈새가 발생하고요. 기본 공차에 대한 설명 틀린 것.
자, IT 공차 적용 시 제작의 난이도를 고려하여 구멍에는 ITN-1, 축에는 ITN, 반대죠. 가공의 난이도가 구멍이 더 크죠. 축이 더 가공하기 쉽다는 얘기는 무슨 말인가 하면은 축을 더 정밀하게 가공할 수 있다. 그래서 축에 더 높은 정밀도 등급을 부여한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구멍에 ITN, 축에는 ITN-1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제3각으로 표현된 다음 정면도와 측면도를 보고 평면도에 해당되는 것은, 자, 지금 양쪽 다 기울어, 정면에 봤을 때 양쪽 다 기울어 있고, 그렇죠? 측면에 봤을 때 앞면이 기울어 있죠. 그래서 삼면이 다 기울어 있다는 얘기예요. 삼면이 다 기울어 있다는 얘기는, 자, 그리고 이쪽이 단이 낮고요. 여기가 단이 높고 여기 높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기울어졌을 때, 이렇게 잘랐을 때 단이 낮은 쪽은, 그렇죠? 단이 낮은 쪽은 더 앞으로 튀어나오겠죠. 그래서 양쪽 다 기울어져 있고, 양쪽 다 기울어져 있고, 앞면도 기울어져 있고, 삼면 다 기울어져 있죠. 이렇게 삼면 다 기울어져 있는 이 형상을 충족시키는 것은 가가 답이겠네요. 다는 이 부분이 문제되어 있죠. 이 부분, 이 두 선. 자, 33번. 반지름 치수 기입 방법. 옳은 것. 반지름 치수는 치수선 한쪽에 화살표를 붙이죠. 그리고 치수 기입할 여유가 없을 경우에는 중심 방향으로 치수를 연장해서 화살표를 붙인다. 나가 답이겠네요. 34번. 도면을 접어서 보관할 때 앞부분에 나타나는 것은 이름표가 앞에 있죠. 표절안이 이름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표절안이 있는 부분이 앞으로 나오도록 해줘야 됩니다. 35. 스케치할 때 광명단을 칠해서 뜬다는 거죠. 프린트법입니다. 그렇죠? 가공전의 상태를 그대로 남겨두는 것만을 제시하는, 제거 가공을 하지 말라는 것은 가고, 나는 제거가공 여부를 묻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차이가 있죠.
37. 삼각구로 투상할 때 평면도 위에서 본 모습. 지금 사면이 다 경사지게 깎여 있죠. 그래서 이 경우는 자, 사면이 다 경사지게 깎인 것은 가나다가 다 충족시키는데, 단이 낮은 쪽 이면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봤을 때 이렇게 보이겠죠. 직사각형으로 보이겠죠. 위에서 봤을 때는. 그래서 나가 답이 되겠네요. 자, 38. S파이 구의 지름이죠. SR은 구의 반지름이고, 도면의 크기에 해당하는 AR 사이즈 A5 규격은 사용하지 않죠. 면의 지식에 대한 지상에서 D는 줄무늬 방향의 기호죠. 줄무늬 방향의 기호입니다. B는 가공 방법이고, A는 표면 거칠기를 나타내는 것이고요. 자, 가는 실선을 사용하는 선의 용도. 도시된 단면의 앞쪽에 있는 단면의 앞쪽은 외형선으로 나타내죠. 그건 굵은 실선을 사용해야 되겠죠. 42번. 선의 용도에 대한 명칭 중 선의 굵기가 다른 것은 지시선, 치수보선, 치수선은 다 가는 실선이죠. 외형선은 굵은 실선이고. 자, 43번. 여기 사용된 단면도, 자, 일단 부분 단면도, 이 부분은 부분 단면도고, 이 부분 뒤부의 단면을 도시하면 회전 단면도죠. 또 이쪽은 한쪽 단면도, 반단면도죠. 이 전체는 좀 반단면도로 나타낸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세 가지가 써 있습니다. 나가 답이겠네요. 44. 정면, 평면, 측면을 하나의 투상면에서 동시에 볼 수 있도록 등각투상이죠. 모양, 자세, 위치를 나타내는 종류. 자, 이거는 원통도죠. 가는 원통도, 나는 위치도, 다는 진원도죠. 라는 직각도가 맞고요. 자, sprocket wheel의 도시법. Sprocket wheel은 기본적으로 spur gear 도시법하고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Spur gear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잎뿌리원을 축의 직각방향에서 단면 도시, 단면 쳤을 경우에는 잎뿌리는 굵은 실선으로 나타나죠. 가는 실선 아닙니다. 단면 쳤을 경우에는 굵은 실선입니다.
47. 나사의 각부를 표시하는 선에 대한 설명 틀린 것. 수나사, 암나사의 코를 표시하는 선은 가는 실선이죠. 굵은 실선이 아니고 나가 답이고요. 48번 나사의 종류. TM은 29도 사다리꼴 나사가 아니고 30도 사다리꼴 나사입니다. TW가 29도 사다리꼴 나사고요. 자주 나오는 문제니까 헷갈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배관도 치수 기입 요령 틀린 것. 다가 답이겠네요. 설치 이유가 중요한 장치에서는 단선 도시 방법을 이용해서는 안 되겠죠. 전체 도시 방법을 써야 되겠죠. 설치 이유가 중요한 장치니까. 50번 spur gear를 축방향으로 단면 투상할 경우 축방향에서 봤을 때 이 끝은 굵은 실선, 피치오는 가는 일점 실선, 이브리오는 가는 실선입니다. 맞물리는 한 쌍의 변기에서 모듈이 2고 이수가 20, 30일 때 2분의 D1 플러스 D2 이 공식으로 구하면 되겠죠. 답은 50이고요. 52번 테이프 핀의 호칭 지름은 가는 쪽, 지름이 작은 쪽을 기준으로 합니다. 코일 스프링은 원칙적으로 하중이 걸린 상태가 아니고 무부하 상태, 하중이 걸리지 않은 상태로 그려야 되고, 나는 맞는 얘기고요. 중간 부분을 생략할 때는 생략 부분을 파단선으로 긋는 것이 아니고 가는 2점 쇄선으로 그립니다. 특별한 선 없는 한 모두 오른쪽 감기로 도시해야 되죠. 가보의 용접. 위에서 아래로 보면서 용접해야 되겠죠. 가보는 아래 보기 자세. 이거 모르더라도 그림을 보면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축을 제거하는 방법 틀린 것. 축은 길이 방향으로 절단하지 않죠. 나가 답입니다. 베어링의 호칭번호 6203Z. Z는 한쪽 shield입니다. Z가 두 개 붙으면 양쪽 shield고요.
일반적인 CAD 시스템 사용 좌표계 아닌 것, 타원 좌표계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내부의 정보와 물리적 성질까지, 물리적 성질이 나오면 무조건 이거는 solid 모델링입니다. CAD 시스템의 출력장치 아닌 것, 스캐너는 입력장치죠. 나머지는 출력장치가 맞고요. 중앙처리장치 CPU의 장치 구성요소 아닌 것, 제어, 주기억, 연산이 CPU의 주기능입니다. 보조기억 장치는 아니죠.